그랬는데.
70이야.
파이팅! 아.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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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맞다. 세 명이 뛰어, 씨. 아하. 블랙이 엄청 세 보였는데. 센터 가서 그런가?
아니요, 그래도 블랙이 좋죠.
바로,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밸런스가. 우린 밑선이 딱 3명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하나 밑선 쉬면은 바로 빵꾸 생기는데.
바로 그냥, 그, 번호 매칭 안 맞으면은,
어.
자, 아유. 아, 몇 개째야.
블랙이 좋아. 밑선이 좋아.
어. 달려. 아직 안 바뀌었어. 패스.
왜 너 조태야?
조태 없잖아. 오. 성준이 형 어디 갔나? 정수도 없구나.
성준이 형 되게 세게 맞았나 본데?
손을 떠네.
어. 아, 또 하필 오른손이네. 잘 안 났는데.
또 가.
<laughs> 이런 전개면 노랑이 이길 것 같은데?
아이고. 나이스. 쏴야지. 아이. 오, 네 개째야.
원래 이거 잡으면 너네랑 결승하는 게 목표였는데 왜 이래?
노랑이 수비가 잘 되네. 아, 노랑이 수비를 잘하고 있어.
와, 이거 씨, 내 생각은 이거 너네랑 우리랑 결승하는 거였는데 이거 지면은 꽝이잖아.
원투.
어. 이거 근데 이거 이 다음이 마지막 게임이?
또 뛰어, 또 뛰어. 미션이 없네, 안 들어오네. 아유.
아, 옐로우가. 아, 옐로우 수비 잘 된다.
그냥 빨리 가, 뭐해?
그치.
아니, 다 속공이야.
뭐해?
승우 형, 이거 다음이 마지막 게임이?
아니?
아니, 저희
너네랑 우리랑.
우리 두 게임 남은 거야?
응.
오.
2대 14.
어?
2대 14.
아, 이거 잡기 힘들 텐데.
저기 누구 빠지냐? 노랑.
글쎄. 어쩌 근데 누가 빠져도 그 다음에 들어온 사람이 동훈이 형이.
오. 아.
아니야.
와. 아, 옐로우가 수비를 좋아.
오씨, 뭐야, 갑자기야. 아샤.
아니야. Referee.
레프리야?
이거 근데 잡는다고 해도 후반에 잡으려면 졸라 뛰어야 되잖아. 너네랑 결승전 해야 되는데 나 쉬다가 대충 하고 너네 할 때 마지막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누가 뭐 어떻게 이겨.
아샤.
오.
이동을 못 먹으면 어떻게 해.
2대 16.
아, 너무 벌어지면 안 돼. 야, 야! 좀 매니저 해봐, 한 개라도 빨리.
아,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아, 정현이 무리 안 하네 이제.
아샤.
아,
뛰어!
또 하나? 와, 효석이 형.
붙어, 붙어, 빨리! 아, 혼자 할 수가 없어.
아, 이거 넣으면 후반에 어려울 것 같은데.
걸렸다. 아.
16개.
괜찮아요?
16개?
예.
16개면 8골인가?
아, 부었네.
예. 많이 먹었어?
새끼 뭐야.
아유, 아유. 아우, 씨. 내가. 와, 그렇게 덜덜 떨 정도 진짜 심한 건데.
아니요, 그냥 오늘 2등 하지 뭐. 어?
아유, 또, 맨날 맨날 그 소리.
2등 하지 뭐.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옐로우 시간 다 쓰고 가요!
아.
아, 벌써 1분?
<laughs> 안 와. 어우.
동훈이 형이 진짜 유연해. <laughs> 저런 거 보면. 아, 아, 아.
아. 끝났다. 끝났다.
이거는 안 된다, 이거는.
어.
이러면 우리가 옐로우를 이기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둘 중에 하나 이기면 끝나는 거잖아. 4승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네.
이거? 3승이니까.
오, 오늘 기대 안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아, 정현이 급해졌다. 그치, 그치. 아, 시간이 너무 흘러간다.
이렇게 쓰는 거야. 지금 막. 지금도 너무 쓰고 있는 거야.
어,
이럴 때가 아니야. 한 번만 더 앞으로 와. 어우. 아, 좋았는데.
이 자유투 하나 걸리면 시간 너무 많이 가.
계속 해야 돼, 이거.
<laughs> 야.
오.
와. 쫓아갈 수가 없다.
16점. 안 돼.
아. 3분 동안 한 점도 못 줄였네. 와. 아. 아.
아.
아, 성일이 형이 넘겼어야 되는데.
1점이야. 어버지로 막 집중하네. 한 명 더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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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간 없어.
<laughs> 급해, 급해.
너 plus one이야? 점수가 뭐예요?
그냥 파울.
마이너스 해야 돼?
마이너스 해야 돼. <laughs>
더 마이너스 진짜. 아, 못 넣었어.
아, 속상해.
못 넣었어.
아, 옐로우 수비 왜 이렇게 좋아?
아, 마이너스 크다. 빨리 해. 와, 뱉었어, 뱉었어.
안 된다. 안 된다.
아, 이렇게 뱉냐?
검정 블랙 안 되네. <laughs>
파울이야 또.
이러면 이제 30초 쓰지 또. <laughs>
1분 30초 남았어.
아.
10초 썼고. 16점. 18점.
야, 이러면 진짜 그냥 30초야, 30초.
옐로우가 이거 이겨야 2승인가?
그럴걸.
그럴 것 같네.
갑자기 왜 이렇게 망가졌어?
옐로우 볼이야. 어, 깠어.
우린 하나. <laughs>
리바운드 잡았어.
와, 전반 16점 차 그대로 갔네.
마지막에 블랙 맞았는데. 근데 해주네.